스키비디 토일렛에 나오는 빌런과 연합군을 전부 조사해보니 이백 개체 정도 되는 것 같아 분량상 영상을 시리즈로 나눠 주관적인 기준으로 선별해 소개하겠다. 순서는 평범한 toilet부터 특수 toilet, 아스트로 toilet 순이다. 먼저 기본 toilet. 특징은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으며 제일 일반적이고 약한 개체들이다. 역겹게 모가지를 돌리면서 면상을 들이대며 공격하는 게 특징이다. 주로 일반 시민들의 얼굴이고 사람들이 어떻게 병기로 변하는지는 뒤에서 자세히 다루겠다. 종류는 직업, 성별, 연령 상관없이 존재하며 여성, 남성, 노인, 암살자, 강도, 세인트, 경찰 등이 있다. 여기서 경찰 toilet은 무기를 추가하여 나오기도 한다. 또한 남성 toilet에 최초의 toilet이 포함되며 마스코트라 할 수 있는 캐릭터다. 추가적으로 실제 하이탱크 병기 버전의 toilet과 소변기에도 출몰한다. 그리고 모델을 돌려써서 같은 얼굴은 동일 개체인 건지 크기가 다른 건 소형 개체가 커진 건지는 불명이다. 다음은 triple toilet. 크기가 건물만 하고 세 개의 변기가 붙어다닌다. 특징은 머리를 들이대며 공격도 하지만 변기채로 짓눌러 압사시키기도 한다. 체급이 깡패라는 걸 보여주는 게 별다른 능력은 없는데도 타이탄 개체가 나서야 할 정도다. 다음은 선글라스 toilet. 특징은 선글라스를 썼으며 티비맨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나온 양산형 개체로 크기가 다양하다. 하지만 선글라스를 벗기면 그만이고 일반 개체와 별 차이점이 없다. 마지막은 고양이 toilet. 이 세계관에서 동물도 병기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하는 캐릭터다. 머리가 고양이인 거 말고는 별다른 특이점은 없다. 두 번째 파트는 간부와 중화기를 장착한 toilet들이다. 이들은 주로 단일 개체이며 양산형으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다. 먼저 G맨 toilet. Toilet들의 사령관이자 자신이 이끄는 무리 중에선 가장 강자인 toilet이다. 하프라이프에서 나오는 G맨을 모델링했고 하프라이프에서도 영향력 있는 인물이라 그런지 여기서도 비중이 높게 제작한 것 같다. 확실히 사령관이라 크기도 굉장히 크고 여러 toilet들을 통솔하며 지략적인 면모도 보여주는 개체다. 초기 등장 시에는 업그레이드를 하기 전이라 장비가 따로 없었다. 자체 능력으론 눈에서 레이저를 쏘며 변기물 내림에 면역이 있어 머리만 돌아갈 뿐 죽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 일 단계 업그레이드 버전은 기동성을 늘리기 위해 제트팩을 장착했고 레이저를 두 개 추가했다. 이 단계 버전은 레이저포가 총 여섯 개가 되었고 스피커맨들의 음파 공격과 티비맨들의 최면을 막기 위해 헤드셋과 선글라스를 착용했다. 삼 단계 버전은 선글라스가 교체되었고 총 여덟 개 레이저포와 에너지볼을 발사할 수 있게 됐다. 그리고 에너지 쉴드도 생겼다. 현재 에너지볼 종류는 총 세 개다. 먼저 가장 기본 형태다. 코어에서 에너지를 모아 발사하고 속도가 느리지만 경로를 컨트롤할 수 있는 특징이 있다. 다음은 보라색 에너지볼이다. 기존 에너지볼에 보라색 전류가 흐르며 상대가 흡수를 하면 그 부위의 주도권을 가져 조종할 수 있게 된다. 마지막은 초록색 에너지볼. 기존 에너지볼에 초록색 전류가 흐르며 정확한 능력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이 공격을 받은 유닛들은 일시적으로 정지가 되는 걸로 묘사된다. 기타 능력으론 사자후도 있으며 거대한 사이즈답게 엄청난 음파 공격을 하여 상대방을 물리적으로 밀어낸다. 영상을 보면 초반에 지구의 연합군들과 싸우다가 비슷한 종족끼리 싸우는 모습이 보인다. 이는 여러 단서들을 조합해보자면 toilet들은 외계 종족이며 지구를 침략해 인간들을 toilet으로 개조 및 감염시킨다는 걸 알 수 있다. 물론 많은 인간들을 죽였겠지만 회차가 거듭할수록 사람들이 줄어들고 toilet이 증가함에 따라 G맨이 자신의 세력을 늘리려고 했던 걸로 보인다. 디제이 toilet도 그랬고 사람들이 스키비디 노래를 들으면 점점 기괴한 얼굴로 변해 세뇌되어지는 걸로 보인다.
그렇게 감염된 일반 시민 toilet들을 여러 실험을 통해 개조까지 하는 것 같다. 뒤에서 소개할 종족이지만 확실한 건 아스트로 toilet이라 불리는 녀석들과 지맨 toilet은 같은 종으로 보인다. 자신의 행성에서 배신을 해 지구로 도망친 건지 정확한 이유는 나오지 않았지만 과거 사진을 보면 아스트로 toilet과 같은 외형을 하고 있다. 지맨 toilet이 타이탄들과 삼 대 일로 싸워도 밀리지 않는 동시에 여러 전투 센스와 강함을 보여줬지만 아스트로 toilet에게 밀리는 걸 봐서 원래 힘을 잃었거나 아스트로 세계관에선 계급이 더 낮은 걸 수도 있겠다. 이렇게 전투하는 장면을 보고 있으면 나도 나만의 캐릭터를 창조해서 영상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 아마 이런 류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공감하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서 추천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가져와 봤다. 보통 영상 편집이 진입장벽이 높아 편집 공부를 따로 해야 하는데 원더쉐어 필모라는 완전 처음이거나 영상 편집은 하고 싶지만 어려울 것 같아 포기하는 분들을 위한 편집 프로그램이다. 일단 전체적으로 유아이 디자인이 간단 명료하고 접근성이 좋아 보인다. 기능들도 다 가시적이라 효과도 쉽게 적용 가능하고 초심자들을 배려한 게 보인다. 컷 편집도 가위가 타임라인에 대놓고 있어서 단축키로 컨트롤 B로도 되지만 가위 버튼을 누르기만 해도 컷이 된다. 그리고 기본 자막 종류도 많아 직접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야 하는데 여기선 쉽게 적용할 수 있게 되어 있다. 또한 이미지도 포토샵이나 다른 편집 사이트에서 편집할 기능들도 프로그램 하나에 다 내장되어 있어 누끼 따기부터 색 보정까지 가능하다. 그리고 이런 애니메이션도 따로 찾거나 직접 만들어야 하는데 크로마키 없이 투명하게 사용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칼의 불 효과를 추가해서 파이어 소드를 만드는 응용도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건 기본이고 제일 대박인 건 에이아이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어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나 배경을 텍스트로 입력만 하면 직접 그려준다. 굳이 다른 곳에서 소스 이미지를 찾을 필요가 없다. 심지어 배경음이나 효과음도 원하는 장르에 맞춰서 에이아이가 제작을 해준다. 에이아이 기능들이 굉장히 많은데 동영상 배경 제거, 음성 자막 변환, 배경음 목소리를 분류해주는 기능까지 그냥 만능이다. 편집을 다른 프로그램과 병행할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해 보인다. 그 외에도 여러 기능들이 있고 자체 녹화도 가능해 자신이 하는 게임을 바로 녹화하여 편집까지 할 수 있다. 그리고 모바일 피씨 전부 다 가능해 범용성이 높은 장점도 가지고 있어 장소, 시간 상관없이 편집을 할 수 있다. 장점이 정말 많은 프로그램이므로 다운로드가 무료니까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영상 편집으로 새로운 캐릭터 영상들을 만든다면 세별궁 채널에서 소개해볼지도 모른다. 다음은 가짜 지맨. 지맨 toilet을 본떠 만들어진 최초의 가짜 toilet으로 내부에 다른 본체가 조종한다. 가짜지만 지맨의 복제품이라 강한 편에 속한다. 하지만 타이탄들에게 파괴되고 후에 여러 양산형으로도 나온다. 다음은 박사 toilet. Toilet 무리 중 이인자이며 안경을 쓴 노인의 얼굴이다. 블랙 메사라는 게임의 노인 과학자를 모델링했다. 자신이 직접 연구한 건지 몸 곳곳에 여러 무기 장치가 장착되어 에너지포와 음파 공격, 티비맨들처럼 최면과 순간이동까지 가능해 보인다. 그리고 기생 toilet 제작에 기여하는지 입에서 기생 toilet이 나온다. 업그레이드는 회차를 거듭할수록 무기가 추가되거나 거대 toilet을 탑승하여 조종한다. 다음은 디제이 toilet. 비니와 헤드셋을 쓰고 클럽에서 디제잉을 하며 출연했다. 얼굴 모델은 하프라이프 투의 반시민군 메일 넘버 포다. 클럽에서 춤추는 사람들의 얼굴이 기괴하게 변했기에 사람들을 세뇌시키고 있었던 것 같다.
여담으로 스파이더맨도 찾아볼 수 있다. 일 단계 업그레이드 버전은 디제이 머신에 탑승하여 여러 무기를 선보인다. 이 단계 버전은 제트팩으로 날아다니며 레이저를 쏜다. 또한 특별한 스피커 음파로 상대방 공격을 반사하는 능력도 있다. 다음은 괴짜 예수 toilet. 안경을 쓴 예수의 모습으로 동공이 네 개 이상이라 기괴하게 등장한다. 모델은 이 유튜브 채널의 주인장인 크리티컬을 모티브로 했다. 특징은 라이트를 섬광탄처럼 사용해 상대방들의 시각을 마비시킨다. 하지만 스피커맨들에겐 통하지 않는다. 다음은 마피아 toilet. 이름처럼 마피아 모자를 쓰고 있고 피부와 변기가 까맣다. 여러 중형 toilet과 작전을 짜고 있어 간부급으로 보여진다. 업그레이드 버전은 빠른 기동이 가능한 제트팩과 기계다리를 장착했고 전기톱과 산성살포기로 공격한다. 특징은 순간이동이 가능하다. 다음 일라이 밴스 toilet. 하프라이프 투의 일라이 밴스를 모티브로 한 toilet이다. 여러 개의 레이저포를 달고 나왔으며 제작자가 원작의 팬이라면 그의 딸인 알릭스 밴스를 활용한 toilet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다음은 실드 toilet. 앞서 설명한 toilet들처럼 여러 중화기를 장착했다. 약간의 차이는 두꺼운 철갑으로 방어를 한다는 점이다. 하지만 물리 공격이나 작은 미사일 정도만 막지 연합군의 타이탄 개체들에게 손쉽게 파괴됐다. 세 번째 파트는 전기톱 toilet. 크게 지상 유닛과 공중 유닛으로 나눴다. 보통 지상 유닛은 소형이면 기계다리로, 중형이면 바퀴로 이용해 기동한다. 전기톱을 적게는 한 개에서 네 개 이상 들고 다니며 다른 무기들도 사용하지만 전기톱을 사용하는 개체들이 많지 않아 따로 분류를 했다. 이중 솔저 전기톱 toilet은 작중 최초로 연합군과 협력한 toilet으로 나온다. 다음 공중 유닛은 공통적으로 크기가 크며 지상 유닛보다 강력하게 묘사되었다. 하지만 연합군의 타이탄 개체들에게는 손쉽게 제압된다. 네 번째 파트는 드럼통 계열이다. 이 녀석들의 주 무기는 폭발성 드럼통을 들고 다니며 자폭을 해 극딜을 넣는다. 타이탄 개체들의 쉴드를 파괴할 정도며 드럼통 종류에 따라 방사능 물질이나 산성 물질을 포함한다. 또한 기동성을 높이기 위해 제트팩이나 비행기체를 개조해 빠르게 들이받기도 한다. 다음 파트는 아스트로 toilet이다. 최근에 등장한 개체들이며 기존 toilet들과 대립하는 관계다. 기본적으로 좀 더 우월한 건지 그런 개체들만 등장한 건지 알 수 없지만 대부분 강하게 묘사되어 나온다. 아스트로 toilet들의 큰 특징들은 추진체 없이도 공중에서 매우 빠르게 날아다닌다. 또한 초공간 도약이나 중력장처럼 기존 toilet들보다 발전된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며 신체 능력도 뛰어나 치명타를 맞아도 죽지 않는 초월적인 생명력을 가졌다. 참고로 머리에 쓴 헬멧의 돌기가 많을수록 계급이 높다고 한다. 이 녀석들의 등장으로 연합군과 기존 toilet들의 공통적이 생겨 후반부에 연합하는 장면들을 볼 수 있다. 아직 많이 등장하지 않아 우선 간부로 보이는 개체들 위주로 설명하겠다. 먼저 모선 아스트로 toilet. 타이탄들과 지맨 toilet보다도 큰 초대형 개체다. 헬멧의 돌기는 다섯 개. 아직까지 전투 장면이 나오지 않아 얼마나 강한지 모르나 크기가 매우 커 공간 이동을 할 때 주변이 일그러지는 걸 보여준다. 원작자가 이 녀석이 대장이 아니라고 한 걸 보아 이 녀석보다 더 크고 강한 개체들이 있을 걸로 추측된다. 다음은 유에프오 아스트로 toilet. 크기가 그리 크지 않지만 강한 편에 속한다. 그래서 그런지 헬멧의 돌기가 다섯 개나 되는 것 같다. 눈에서 레이저를 쏘며 아래 캐논으로도 레이저를 쏜다. 다음은 디테이너 아스트로 toilet. 특징은 기계팔 세 개를 가지고 있다. 이 팔들은 상대 에너지를 잡아둘 수 있고 자체적으로 레이저도 발사한다. 또한 촉수가 나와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칼도 숨겨져 있어 근접전에서도 용이하다. 후반부엔 진급했는지 헬멧의 돌기가 추가되었다.
전투씬을 보면 지맨 토일렛보다 좀 더 우위에 있는 걸로 묘사된다. 다음은 저거너트 아스트로 토일렛. 방독면을 착용했고 오른쪽 팔에는 거대한 에너지포로 왼쪽 팔에는 에너지 쉴드로 무장했다. 죽은 동료를 보고 슬퍼하거나 구해주러 오는 걸 봐서 동료애가 강한 성격인 것 같다. 특징은 헬멧의 돌기가 세 개며 붉은 에너지볼을 발사한다. 위력이 상당한데 지맨 토일렛의 에너지 쉴드를 부숨과 동시에 밀리게 했다. 그리고 구체 속도가 느린 편이라 타스맨이 피했지만 충격파로 날아가 버리기까지 한다. 마지막은 여공작 아스트로 토일렛. 이마에 의문의 표식과 함께 회전하는 붉은색 고리를 달고 있는 여성형 toilet이다. 모델은 바이오 하자드 시리즈의 질 발렌타인 머리카락과 얼굴은 클레어 레드필드로 보인다. 아직 베일에 쌓여있으며 기존 toilet들과 디자인이 많이 달라 신비롭고 엄청 강해 보인다. 특징은 인력이 존재하는 붉은 중력장 기계팔이 네 개가 있다. 그 팔로 에너지포 발사와 흡수가 가능하며 눈과 입에서도 레이저가 나간다. 또한 자동화인지 기습 공격에도 쉴드가 발동되는 걸 볼 수 있다. 현재 스키비디 토일렛 에피소드가 계속 나오고 있으니 아직 소개하지 않은 종류의 toilet들과 연합군들을 포함하여 새롭게 나오는 개체들을 추가해 후속편들에서 쭉 소개하겠다. 세상 별게 다 궁금한 채널 세별궁. 감사합니다.